1145, 1150번이요. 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러면 원을 이동을 할 때는 원의 중심이 평행 이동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의 중심이. 그래서 얘는 원의 중심이 X좌표는 알지만 Y좌표를 모르는 거죠. 근데 반지름은 2야. 그래서 대략 이렇게 얘가 1이니까 요 정도로 그려야겠다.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3 정도 되도록 그렇게 그림을 그리시면요. 여기가 1,a라고 하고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그럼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가는 거지. Y축 방향으로 2만큼, 그러면 한 칸, 두 칸에서 이 점 찍고 여기서 반지름이 2인 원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얘는 식에다 넣으니까 숫자를 거꾸로 넣는 거잖아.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라고 넣는 거지. 마이너스지만 식으로 넣을 때는 거꾸로 넣으니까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라고 넣는 거지. 그래서 제곱은 4 이런 식으로 식을 쓰면 되겠다. 그런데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원이라고 했다. 그러면 y는 x 대칭이동은 뭐야? 이게 평행이동이 1번이고 그래서 이거 1번 이동을 했고요. 2번 y는 x에 대해 대칭이동을 한다고 그랬어. 그러면 xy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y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xy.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이동한 원, 이게 두 번째 식이야. 그래서 y축과 접했다 이런 거죠. 그럼 얘를 그리면 얘는 어떻게 돼? y는 마이너스 2인 거죠. 마이너스 2. 요 선상에 원의 중심이 있는 거야. x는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y축과도 얘는 원래 x축과 접하겠어요. 이렇게 그려지니까. 근데 얘는 y축과도 접한대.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져야겠지? 둘 중에 하나겠네요. 그래서 요럴 경우와 요럴 경우를 생각해보자. 그러면 얘는 반지름이 2니까 여기 x좌표가 몇이겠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2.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원의 중심인 경우고, 요럴 때는 원의 중심이 어떻게 되겠어요? 2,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에 해당되는 x, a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 또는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면 a는 0 이렇게 되겠네요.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면 둘 더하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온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문제 잘 읽어봐봐. 그러면 첫 번째, 여기까지는 평행이동을 한 후, 그러니까 한 번 이동하고 접할 때 두 번 이동한 다음에 대칭 이동했어. 두 번 이동한 다음에 이 힌트가 접한다야. 이렇게 세 단계의 힌트가 있는 거죠. 이렇게 구분을 해서 단계별로 푸시면 되겠어요.